거리에는 많고 다양한 가게들이 있습니다. 장사하는 이들에게 가게란 둥지 같은 곳이 아닐까요? 오랜 시간을 들여서 만든 그들의 공간이니 말이죠. 그런 공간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야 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그들의 둥지에서 내몰리게 된다면 말이죠.
It's almost heaven. It's almost heaven to be free.
둥지 내몰림이라고도 불리는 젠트리피케이션은 낙후된 지역의 상권이 활성화됨에 따라 임대료가 올라 원주민이 내몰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 낡고 오래된 거리가 있습니다. 거리의 낮은 임대료 덕에 예술가나 감각 있는 상인들이 모이게 되죠. 그들로 인해서 낡았던 이 거리는 특색 있는 거리가 되고 특색 있는 거리를 찾는 사람들도 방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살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분위기 좋은 술집과 카페가 많아서 한때 많은 젊은 층들이 찾아왔던 곳. 망리단길부터 연리단길, 부산 해리단길까지 전국의 수많은 리단길의 시작이 되었던 곳, 경리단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경리단길은 많은 것이 변화했습니다. 그 유명세는 온데간데도 없이 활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이곳 경리단길에서도 젠트리피케이션, 즉 둥지 내몰림이 일어난 것입니다. 입소문을 타고 자연스레 방문객이 늘어나며 상권이 활발해졌지만 임대료가 너무 높아진 나머지 상인들은 이곳에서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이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경리단길의 임대료는 2014년부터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나고 결국 상권이 붕괴되자 건물주들은 올렸던 임대료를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거리의 활기를 되찾지는 못했죠. 경리단길이 있는 이태원의 상가 공실률은 2019년 기준 24.3%로 서울에서 가장 큰 수치입니다. 경리단을 시작하는 곳부터 곳곳에서 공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이 찾는 홍대는 어떨까요? 홍대는 90년대부터 인디밴드들의 공연, 클럽과 미술, 영상 등의 예술인들이 모여 입소문을 통해 젊은이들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겉모습은 전과 다를 바가 없지만 이곳 홍대에서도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젠트리피케이션 때문에 내몰리게 된다는 게 그 거리를 활성화시켜서 임대인들, 건물주분들의 수익을 올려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거고, 저희도 젠트리피케이션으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강제 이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새로 인테리어를 해야 되지. 처음 저희가 공간을 잡았을 때보다 시일이 지났기 때문에 건물값들은, 임대료들은 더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홍대의 상가 임대료 상승률은 22.58%로 다른 지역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높아지는 임대료와 함께 많은 영세상인들이 이곳에서 쫓겨났고 곳곳에 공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홍대를 찾아오는 사람이 늘자 2000년대 중반부터는 패션, 화장품, 음식점 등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의 입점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홍대 문화를 주도했던 예술가들은 감당하기 어려운 임대료의 외곽으로 밀려나는 처지가 됩니다. 거대 자본만이 이 임대료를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홍대 영세상인들은 상수, 합정, 연남동으로 쫓겨나게 됐고 홍대는 본래의 특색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뭐 죽어가고 있다. 그런 젠트리피케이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전통적인 샵들이 다 없어져가지고 걱정이 된다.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동인구가 줄어든 거리는 사실상 활성화되기 쉽지 않습니다. 상인들을 보호하는 법은 없는 것일까? 상가임대차 보호법이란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임대료와 보증금의 과도한 인상을 막기 위해 제정한 법입니다. 이 법은 10년 동안 임대료 인상을 1년에 5% 이하로 제한하는 규정을 가지고 있지요. 하지만 10년이 지난 후에는 임대료가 급격히 상승하거나 쫓겨나갈 수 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노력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아까 표현했다시피 5년 전, 10년 전에 비해서 많은 제도들이 생겨난 걸로 알고 있어요. 임대차 보호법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 하지만 개선이 되었고 많은 법이 새로 생겨났다고 해도 아직 한참 부족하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대료를 상승을 못하는 대신에 관리비를 상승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는 구멍을 만들어내다시피 아직까지.
성동구 등등이 이런 정부도 지금 중앙정부도 그렇게 하고 있죠. 공공임대 상가를 추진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 상가 안에 저렴한 임대료로 세입자들을 들이면은 이 다른 곳들의 임대료도 같이 낮아질 거라는 희망사항 때문이에요. 이른바 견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그게 발생을 하느냐? 발생하지가 않아요. 이게 이 두 개 실행하고 있는데 두 개 다 실패하고 있다. 이게 두 개가 다 안 되는 이런 강제력이 없어서죠.
성동구는 젠트리피케이션을 막기 위해서 여러 시도를 했지만 젠트리피케이션 문제를 해결할 근본적인 힘과 틀을 만들어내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한계가 존재했기 때문이죠. 지금도 여러 곳에서 발생하는 젠트리피케이션을 자율성 있는 대응만으로는 완전한 상생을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강제력 있는 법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리단이 조금 좋은 이미지로 소문이 나갖고 젊은 사람들이 다시 옛날처럼 다시 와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건물은 그 자리에 가만히 존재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 사람을 모으는 거는 그 건물을 임대해서 사용하는 임차인들인데 사실 그 임차인 그 거리를 활발하게 만든 임차인들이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건 조금 임차인 입장에서는 모순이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있죠.
그냥 이런 식으로만 느끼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자주 가던 단골집, 우리 뭐 슈퍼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없어졌다. 이 사장님은 어디 갔을까? 뭐 이런 생각들, 이런 문제의식만 갖고 있으면은.
젠트리피케이션, 생소하고도 어려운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주 가던 가게가 사라지고 하루아침에 강제로 이사를 가야 하는 일은 누구도 쉽지 않겠죠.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실제로 수많은 상인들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어떤 장소이건 임대료가 올라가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적정선을 넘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오르면 안 되는 것이겠지요. 이제는 자본에 좌지우지된 도시가 아닌 사람과 문화의 도시로 나아가야 할 때가 아닐까요?